상견례 망치러 온 시어머니.
아니, 사돈댁. 우리 아들은 대학병원 의사인데 딸내미는 그냥 조그만 디자인 사무실 다닌다면서요? 솔직히 급이 좀 안 맞긴 하네.
어머니, 그래도 저는 제 직업에 자부심이 있어요.
자부심이 밥 먹여주나? 결혼하면 우리 아들 내조나 잘해야지. 아, 그리고 혼수는 강남 삼십 평대 아파트 채울 정도는 준비해 오시겠죠? 설마 빈손으로 오는 건 아니죠? 예물도 저희 집 격에 맞게 준비해 주실 거죠?
어머니, 말씀이 좀 지나치시네요.
얘 좀 봐. 어른이 말하는데 토를 달아?
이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으시면 화면을 두 번 연속적으로 톡톡 눌러주세요.
어머니, 그만 좀 하세요.
너는 가만히 있어. 얘, 너의 아버지는 아직도 그 구석진 데서 철물점 하신다며? 내 친구들 보기 창피하다 창피해.
어머니 착각이 심하시네요. 준호 씨가 말 안 했나 봐요? 준호 씨가 이번에 개원하려는 건물, 그 건물주가 누군지 아세요?
뭐? 그게 무슨 소리야?
그 구석진 철물점 하시는 저희 아버지가 작년에 그 메디컬 빌딩 통째로 매입하셨거든요.
뭐, 빌딩을 통째로 사? 내 아버지가?
네, 맞아요. 그리고 어머니 말씀처럼 저희는 어머니와 격이 안 맞으니 저희 건물에 준호 씨 병원 입점시키는 건 재고해봐야겠네요. 무례한 집안이랑 엮여서 건물 평판 떨어뜨릴 순 없으니까요.
아이고, 예. 지민아, 내가 잠시 더위를 먹었나 보다. 농담도 못하니? 너처럼 똑 부러지는 며느리가 딱 내 스타일이야.
아니요, 저는 어머니 스타일 하기 싫네요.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여기 앉아 있을 필요 없을 것 같네요. 엄마 가자. 여긴 물이 안 좋아서 체하겠다.
그러게 사람 귀한 줄 모르는 집안이랑은 겸상하는 게 아니지.
의사 아들 앞세워 남의 집 귀한 딸을 무시하던 예비 시어머니는 본인이 깔보던 그 철물점 집 딸이 사실은 자기 아들 병원 개업하라고 한 층을 그냥 내준 건물주라는 사실을 알게 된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